백한영 목사의 교회를 갱신하는 5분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구도자에게 복음으로 설교할 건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기 교회 시대에는 신자는 거의 없고 거의 모든 신자가 비신자였으며 비신자는 기독교에 무관심하든지 기독교를 경멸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복음, 즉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신 것을 전했습니다. 로마서 15장 18절 말씀이죠. 현재 서구에서는 중세 이래로 인구의 다수를 차지하던 신자가 소수가 되었고 다수인 비신자들은 기독교에 무관심 내지는 기독교적인 가치를 경멸합니다. 한국에서는 아예 기독교 신자가 인구의 다수였던 적이 없었고요. 2014년에 겨우 인구의 21%로 정점을 찍은 이래로 계속해서 줄어드는데, 게다가 요즘 많은 비신자들은 기독교적인 가치에 관심이 없든지 경멸합니다. 기독교를 향한 미디어의 냉소적인 시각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도 않습니다. 저들이 그려내는 기독교인들은 한결같이 위선적이고 이기적입니다. 드라마 수리남에서는 마약 조직의 두목이 한인교회 목사로 위장합니다. 오징어 게임에서는 교회 다닌다는 244번 참가자가 기도하는 장면이 몇 번 나오는데 그를 철저하게 이기적인 위선자로 묘사합니다. 급기야는 징검다리 건너기 게임에서 다른 사람을 밀어서 떨어뜨려 죽게 하고는 자기는 살았다고 감사기도를 드리죠. 오늘날 한인교회가 초기 교회 때처럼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반드시 회복해야 될 소명입니다. 힘들더라도 교회가 신자만이 아니라 비신자에게도 복음을 들려주지 않는다면 교인은 더 줄어들고 교회는 더 고립된 게토가 될 겁니다. 물론 교회 바깥으로 나가서 비신자에게 설교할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전도나 초청에 의해서 교회를 방문한 구도자에게 어떻게 복음으로 설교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대부분의 구도자는요, 신앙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지도 않고 성찰하지도 않습니다. 그동안 기독교에 무관심했든지 무작정 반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에게 기독교를 탐구할 시간은 없지만 내심 의미와 사랑 그리고 초월적이고 영적인 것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또한 성경을 진리로 인정하지 않고 성경의 지식도 얄팍합니다.
이러한 구도자의 귀에 복음이 들리게 하기 위해서 복음 변증이 필요합니다. 로마서 8장 19절로 21절은 복음을 변증하는 세 단계를 말씀합니다. 첫 단계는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해서 알 수 있는데 구도자에게 있는 초월적인 갈망을 일깨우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진리와 선과 아름다움에 대한 갈망이 있는데 그건 절대자를 향한 초월적인 갈망입니다. 둘째 단계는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해서 알 수 있는데 구도자가 지금 그 갈망을 허무한 데서 찾고 있다는 것을 보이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대 문화가 진리와 선과 아름다움을 잘못된 곳에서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문화를 아셔야 합니다. 셋째 단계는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해서 알 수 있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 갈망이 채워질 수 있다고 설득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복음을 깊고도 풍성하게 아셔야 되고 믿음의 역동에 대한 깊은 이해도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복음 설교가 회의자나 헌신자에게도 유익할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대로 전해진 복음은 구도자만이 아니라 회의자와 헌신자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합니다. 예배에 구도자가 와 있다고 상상하고 설교를 준비해서 하시다 보면 구도자들이 와서 설교를 듣고 있는 날이 올 겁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